안녕하세요, 후스퍼입니다. 토트넘이 크리스탈 팰리스를 삼 대 일로 잡으면서 승점 삼 점을 챙겼습니다. 어, 토트넘의 전후반 경기 내용이 정말 백팔십 도 달랐기 때문에 전반과 후반을 좀 나눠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전반 사십오 분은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전형적인 토트넘의 공격 패턴이 주를 이뤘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잘 풀리지 않았는데요. 어, 제가 보면서 좀 느꼈던 점이 아, 정말 예술 작품을 만들지 않는 이상 골을 넣기 싫어하나라고 보일 정도로 어, 정말 과감함이 좀 떨어졌고요. 슈팅을 너무 아낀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어, 전반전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사실 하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손흥민 선수의 그 절묘한 왼발 패스, 그리고 베르너의 일 대일 빅찬스 미스, 그 장면이 사실 기억에 남는 것 빼고는 전반전은 그냥 소유는 했을 뿐, 어, 별다른 임팩트는 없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전반전 점유율을 보면요, 팔십이 퍼센트로 정말 엄청난 수치를 기록했지만 슈팅 수는 단 두 개였고요. 득점 기대값은 영 점 이육으로 위협적인 공격은 만들지 못했습니다. 어, 후반 들어서도 초반에는 전반과 좀 비슷한 양상이었지만, 어, 오십구 분에 에제에게 프리킥 그 선취골을 준 점이 오히려 토트넘에게는 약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실점을 하고 곧바로 벤탄쿠르를 빼고 존슨을 투입하면서, 어, 밸런스를 좀 깨고 기어를 바짝 올렸던 포스테코글루 감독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효과는 사실 확실했는데요. 존슨이 오른쪽에 가담하면서 수적 우위를 통해서 오른쪽이 정말 바로 활발해지긴 했습니다. 그러면서 약간 경기 양상이 난전처럼 바뀌었고요. 어, 선수들도 이제 과감하게 전진 패스를 찌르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결국엔 칠십칠 분에 존슨의 좋은 커트가 있었고요. 그리고 날카로운 크로스, 이 크로스를 베르너가 동점골로 기록하면서 이적 후 첫 번째 득점을 완성한 베르너였습니다. 어, 득점 상황을 보면 손흥민 선수가 그 베르너보다 앞쪽에서 절묘하게 또 어그로를 잘 끌어주기도 했고요. 그 뒤에 공간을 잘 사용했던, 어, 베르너였다. 그래서 동점골이 좋은 시점에 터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팔십 분에 어, 부주장들끼리 득점을 또 만들었죠. 메디슨이 로메로를 보고, 어, 정말 높은 크로스, 로메로가 잘, 어, 돌려놓을 수 있게 높은 크로스를 넣어줬고 로메로가 역전골을 만들었습니다. 역전에 성공을 하자 또 곧바로 기어를 잠시 내리고 밸런스를 다시 맞춰줬던, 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었는데요. 메디슨과 베르너를 빼주고 호이비에르와 사르를 넣으면서, 어, 다시 미드필더진의 숫자를 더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었습니다. 이렇게 좀 끌려가는 상황에서의 크리스탈 팰리스는 토트넘에게 그닥 어려운 상대는 아니었는데요. 후반 막판에 좌 존슨, 우 셉스키, 가운데 손흥민 선수 조합으로 공격 라인을 꾸렸는데 왼쪽에서 존슨이 다시 한번 좋은 커트를 또 만들어주면서 손흥민 선수의 쐐기골까지 터졌고요. 사실상 경기를 끝내버렸습니다. 어, 이 경기를 보면서 아, 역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처방은 과감하고 빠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선수단 전체적으로도 정말 휘슬이 불리기 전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 경기는 무조건 잡는다, 무조건 잡는다라는 그런 열망이 보였기 때문에 선수단의 마인드도 좋았던 경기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전반전과 같이 토트넘의 이번 시즌 내내 시도했던 일반적인 공격 루트로는 이제는 모든 팀들에게 사실 간파를 당하기도 했고요. 어, 빌드업 패턴도 매경기 똑같기 때문에 그만큼 토트넘을 잘 알고 사전에 차단하는 모습이나 어, 대비를 해오는 모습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한두 번의 큰 찬스들은 찾아오는데 토트넘의 공격진은 또 손흥민 선수 빼고는 결정력이 좀 부족하다는 게 사실 또 아쉬운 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베르너가 빅찬스를 놓쳤듯이 이런 기회들을 살리지 못한다면은 이제 경기가 어려워지는 건 당연하거든요. 그래서 그때그때 나오는 또 포스테코글루의 전술 수정으로 반전을 일으키는 수밖에는 없어 보입니다. 어, 밸런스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기어를 올려서 공격진의 숫자를 더해서 뒷공간을 로메로와 반더벤에게 다 넘겨주고 난전을 유도하는 방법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직선적인 존슨과 안으로 들어오는 클루셉스키가 같은 측면에 있을 때 분명히 위협적인 상황이 많이 만들어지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승점 삼 점을 챙겼습니다. 삼월의 시작을 승리로 끊었다는 점이 가장 주요해 보이고요. 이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서 아스톤빌라전을 준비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아, 제가 사실 이번에 좀 몸이 조금 안 좋아서 후토크 영상을 바로 올리지는 못했는데요. 어, 양해 말씀드리고요. 저는 그럼 아스톤빌라전 프리뷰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